안녕하세요. 우리역사 히스토리입니다. 독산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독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산은 상당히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독산이라는 장소는 오로지 서울 금천구 독산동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경기도 오산에 위치한 독산성을 말합니다. 독산에 설치된 성이기 때문에 독산성이라는 지명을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왜놈들 상대로 큰 전투에서 승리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계에서도 백제의 독산성은 이곳인 오산시 독산성이라고 비정하는 듯합니다. 충청남도 예산군의 독산성을 비정하지 않는 것일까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각주에는 독산성을 충청남도 예산군으로 비정을 합니다. 문헌기록으로 봐서는 충청남도 예산군에 독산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독산성의 독자의 한자를 보시면 홀로 독의 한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외로울 고의 한자와 뜻이 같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독산성과 고산성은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다는 말을 하고 독산성은 고산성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삼국사기 또는 고려사 지리지에는 고산현을 지금의 예산현이다 라는 문헌기록으로 봐서 독산성은 고산현이기 때문에 예산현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일본서기 548년 4월조에 보면 마진성 전투라는 말이 나오고 마진성에 대한 각주가 달려 있습니다. 누가 각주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각주에는 고려가 군대를 이끌고 마진성을 포위하였다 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삼국사기에서 그 시절인 548년의 전투는 독산성 전투뿐이라서 마진성이나 독산성이나 같은 곳이라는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국사기 지리지 웅진도독부 소속 주연에서 지심주와 그 속현이라는 대목에서 보면 마진현은 본래 고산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에 설명했듯이 고산과 독산은 뜻이 같기 때문에 같은 곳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도 이와 같은 뜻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뜻이 같고 일본서기가 도움을 주니깐 독산성은 고산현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경기도 오산시 독산성으로 모든 것을 정해진 듯합니다. 삼국시대부터 임진왜란까지 독산성으로 비정을 하는 듯합니다. 자, 그럼 독산성이란 문헌기록을 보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삼국사기 548년 2월 기사를 보시면 신라본기, 고구려본기, 백제본기에 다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고구려가 백제의 독산성을 공격하였는데 신라가 백제를 도와서 백제가 승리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삼국사기 3개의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백제본기 548년 2월 봄 정월에 고구려왕 평성 이예와 함께 모의하여 한수 이북의 독산성을 공격하였다. 왕이 사신을 보내 신라의 구원을 요청하였다. 신라왕이 장군 주진에게 명하여 갑옷 입은 군사 3,000명을 거느리고 나서게 하였다. 주진은 밤낮으로 길을 가서 독산성 아래에 이르러 고구려 군사들과 한바탕 싸워 크게 깨뜨렸다. 고구려 본기 548년 2월 봄에 정월에 예의 병력 6,000명으로서 백제의 독산성을 공격하였다. 신라 장군 주진이 와서 백제를 구원하였으므로 이기지 못하고 물러났다. 신라본기 548년 2월 봄에 고구려가 예인과 함께 백제의 독산성을 공격하자 백제가 구원을 요청하였다.
왕이 장군 주령을 보내 정예 군사 3,000명을 거느리고 공격하게 하니 죽이거나 사로잡은 사람이 매우 많았다. 세 가지 같은 내용의 기사입니다. 여기서 공통된 점은 예, 라는 병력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한강 이북 독산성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백제본기 문헌기록입니다. 종합적으로 해석을 하면 독산성은 한강 북쪽에 위치해 있는데 백제 땅인데 고구려와 신라가 접해 있는 지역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삼국이 접해 있어야 공격하고 지원을 오고 할 수 있습니다. 548년이라는 시대도 봐야 합니다. 475년에 한성이 고구려에 뺏기고 웅진으로 천도하였습니다. 551년에 신라가 고구려의 10군을 빼앗다 라는 기사 내용을 보면 학계에서는 신라가 지금의 서울로 진격해서 신라의 영토로 만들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551년 이전에는 고구려 영토였다라는 문헌 기록이 있습니다. 그럼 한반도에서는 설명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한강의 물줄기를 보면 548년에는 고구려 영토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에서는 한강 이북 독산성을 설명 못합니다. 한수라고 말하는 한강의 물줄기가 흐르는 곳에서 한성이었다는 한강 유역을 고구려에게 빼앗겼던 백제, 그러나 그 이후에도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있어야 하는 백제, 신라와 가까워야 하는 한강 이북의 독산성에 위치한 한강이라는 곳이 어디여야만 할까요? 역사의 흐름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371년에 근초고왕은 정예 군사 3만 명을 이끌고 평양성으로 공격하여 고구려 고국원왕을 죽이고 그 해에 한성으로 도읍을 옮겼다라고 합니다. 삼국유사에 의하면 371년에 고구려의 남평양성을 빼앗아 도읍을 북한성으로 옮겼다 라고 하니 본래 있었던 위례성에서 고구려의 남평양성인 북한성으로 도읍을 옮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396년 금석문에 보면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때 백제는 고구려에 항복을 하였고 북한성인 남평양성을 유지하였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금석문에서는 아리수라는 강을 건너서 도성을 압박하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한수, 아리수, 하, 세 개의 강이 같은 강일까요? 아니면 다른 강일까요? 정확히 알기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한반도로 생각한다면 세 개의 강인 하와 아리수 그리고 한수가 다 같은 강이라고 봐야 되지만 분명 다른 강일 수도 있습니다. 475년에 장수왕이 남평양성인 한성을 빼앗고 개로왕을 죽입니다. 한산 일대를 고구려에게 전부 빼앗겼을까요? 아닙니다. 이후에 한산에 대한 문헌 기록은 계속됩니다. 482년 9월에 말갈이 한산성을 습격하여 깨뜨리고 300여 호를 사로잡아 돌아갔다. 483년 봄에 백제왕이 사냥하러 나가 한산성에 이르러 군사와 백성들을 위무하고 열흘 만에 돌아왔다. 499년 여름에 가뭄 때문에 한산 사람 중 고구려로 도망간 자가 2,000명이었다.
553년 7월에 신라가 백제 동북쪽 변경을 차지하여 신주를 설치하였다. 554년에 백제왕 명농이 가야와 함께 와서 신라의 관산성을 공격하였다. 신라 신주군주 김무력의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 서로 맞붙어 싸웠는데 이때 백제 성왕이 죽었다. 이후로는 백제 한산이나 한성이라는 문헌 기록은 안 나옵니다. 한성이나 한산은 신라의 영토가 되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낙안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대청광여도에 나와 있는 위치로서 고구려 장수왕을 고구려왕 낙안군공이라고 하였다. 라는 413년 삼국사기 고구려본기 문헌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고구려 장수왕 때는 이 곳 낙안 지역까지 고구려 영토였다라는 문헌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서쪽에 보시면 신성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대청광여도에 나와 있는 지명입니다. 백제의 동북쪽을 공격하여 빼앗고 신주를 설치했다라는 문헌기록을 보면 553년에 신성이라는 지역이 신라 영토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551년에 신라가 고구려의 10군을 빼앗았다고 하는 삼국사기 기록을 보시면 551년에 신라가 북쪽으로 진출을 하였고 553년에 이곳에 신주를 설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54년에 백제의 관산성을 공격하였고 백제왕을 죽였다라는 기록을 보면 관산성까지 진출했다라는 삼국사기 기록입니다. 관산성에 대한 위치는 책보고님 영상을 참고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많은 내용이 있어 제가 따로 정리하여 설명드리기 어려움이 있다는 점이 있어 책보고님 영상을 참고하여 주시면 됩니다. 영상은 더보기란에 링크하여 놓겠습니다. 그리고 신라 진흥왕은 555년 10월에 북한산에 순행하였다라는 삼국사기 문헌 기록이 있습니다. 제남시 남쪽 어딘가에 북한산이 있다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548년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겠습니다. 한 이북에 있는 백제 독산성을 고구려가 공격하였다. 이때 신라의 구원 요청을 하여 신라에서 지원하여 고구려 공격을 방어하였다 라는 말을 하는 문헌 기록을 보면 지도에 표시한 독산에서 동남쪽은 신라가 있고 북쪽은 고구려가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한 독산은 현재 있는 지명입니다. 고구려 장수왕 시절에 신라와 고구려는 살수벌판, 우산성 등등에서 많은 전투를 합니다. 이때에는 백제와 신라는 동맹관계를 맺고 고구려와 맞서 싸웠을 시기입니다. 지도에 보시면 청주시 서쪽에 우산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대청광여도에 나와 있는 지명입니다. 그리고 그 북쪽으로 대사하의 하류 부분 인곳에 살수 벌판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대사하가 살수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광개토 태왕 때 백제는 58개의 성과 700촌을 고구려 광개토 태왕에게 빼앗겼습니다. 금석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 100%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 58개의 성과 700촌은 하북성 석가장시 중심에서 산동성 평양현 북쪽에 있는 한수 이 부까지였을 거라 생각됩니다.
전 영상에서 독산성에 대한 예고를 하였습니다. 그곳은 하남성 남양시에 있는 독산입니다. 그곳은 페이크라고 생각됩니다. 지금도 있는 한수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 독산성 동북쪽에는 한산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동성 제녕시에는 임성구가 존재합니다. 임성은 신라 경덕왕 때 임성군으로 있었고 고려 때 홍주 대흥군으로 있었으며 홍주 옆에 천안부에는 예산현이 있는데 예산현은 신라 경덕왕 때 고산현으로 있었고 임성군의 영현이 되었다 라는 말을 하니 임성군과 경계에 있어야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제녕시에 임성구가 존재하고 그 남쪽으로는 독산동촌, 독서, 독동촌, 독산호가 존재합니다. 가장 유명한 건 독산호입니다. 엄청 큰 호수이기 때문입니다. 한수가 황하강이라면 지도에서 보이듯이 황하는 남쪽으로도 흘렀고 북쪽으로도 흘렀습니다. 한수 이북이 될 수 있는 독산입니다. 개봉 쪽에서 고구려가 공격을 하였고 서주 쪽에서 신라가 도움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독산호가 정말 백제의 독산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의 진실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